캐런 배스 LA시장이 오늘 역대 최악의 피해를 기록한 산불 대응 책임을 물어 LA시 소방국장을 전격 해임했습니다. 북극 한파의 영향으로 중부 지역 강추위가 계속되는 가운데 오늘까지 7,600만 명 이상이 한파 경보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불법 체류자들에게 모든 연방 지원을 중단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불법 체류 신분 아동 약 2만 6천 명도 이민법원에서 법정 대리를 받지 못할 상황에 놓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미국 기업들에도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내 한국산 화장품의 인기가 높아지며 대미 수출 규모도 매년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뉴스입니다. 캐런 배스 LA시장이 오늘 역대 최악의 피해를 기록한 산불 대응 책임을 물어 LA시 소방국장을 전격 해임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을 윤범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캐런 배스 LA시장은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크리스티 크라울리 LA 소방국장을 해임했다고 발표했습니다.
Good afternoon. Thank you for being here. Acting in the best interest of Los Angeles Chief Crowley and removed her as fire chief.
해임 사유로는 역대 최악의 산불로 기록된 팰리세이즈 산불 대응 실패와 후속 조치 미비를 들었습니다.
I have appointed 44-year veteran of the fire department.
구체적으로 산불이 발생했던 당일 충분한 소방 인력을 투입시킬 수 있었음에도 이들을 퇴근시켰다며 상황 인식과 리더십 부재를 지적했습니다.
We all know that 1,000 firefighters that could have been on duty on the morning the fires broke were instead sent home on Chief Crowley's watch. These actions required her removal.
Into the water, who was able to grab the patient who was still conscious.
배스 시장은 또 이번 주 LA시 소방위원회가 산불 후속 조치와 대응에 대한 보고서를 제출할 것을 지시했지만 크라울리 국장이 이를 거부한 점도 해고 사유로 꼽았습니다.
He was later treated at a local hospital, and his canine was able to swim to the edge and escape the rapids.
배스 시장은 7개월 전 퇴직한 41년 경력의 라니 비아누에바 전 LA 소방부국장을 임시 소방국장으로 임명하고 공정한 절차를 통해 빠른 시일 내 후보를 물색한 뒤 정식 소방국장을 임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시장의 소방국장 해임은 매우 이례적인 조치로 각종 논란을 낳고 있습니다.
And other hazards. Let's also keep the roads clear for our emergency crews.
당장 시 정부 최고 수장이 역대 최악의 재난이 발생한 데 대한 책임을 전가한 결정이라는 비난이 일고 있습니다.
We will continue to provide updates as circumstances warrant. In the next fire.
앞서 배스 시장은 산불 발생 이전부터 강한 산타애나 바람 등으로 인해 위험 경고가 있었음에도 가나로 해외 출장을 강행하면서 수많은 비판을 받아온 바 있습니다. 소방국 노조는 이번 조치에 강하게 반대하고 있으며 선거에서 배스 시장과 경쟁했던 사업가 릭 카루소, 모니카 로드리게스 LA 시의원도 비난 성명을 냈습니다.
한편 캘리포니아 법무부는 산불 발생 이후 만연한 이른바 가격폭리 행위에 칼을 빼들었습니다. 산불 피해자를 상대로 과도한 렌트비를 책정한 부동산 중개인과 건물주를 기소한 것인데 이들은 LA 지역에서 발생한 또 다른 대형 화재인 이튼 산불 피해자를 상대로 렌트비를 36%나 인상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형법에 따르면 각종 재난 등으로 주지사가 비상사태를 선포한 지역에서 렌트비는 최소 10% 폭을 넘길 수 없습니다.
That includes housing, rentals, hotels, construction supplies and services, gas, water, emergency supplies.
또 거주비용 외에도 식료품이나 의약품, 건축자재, 휘발유 등의 판매자가 원가의 50% 이상 넘는 폭리를 취할 수 없고 재건축이나 호텔 투숙, 청소와 교통 등 각종 서비스 제공 수수료 역시 동일한 규정이 적용됩니다.
It's all set forth in Penal Code 396. Price gouging is a crime, plain and simple. It is unlawful. It is punishable by a year in prison, by a $10,000 criminal fine per instance.
법무부는 산불 이후 지금까지 모두 3명을 가격폭리 혐의로 기소한 데 이어 700통이 넘는 경고문을 각 투숙시설과 건물주들에게 발송했다고 밝히고 앞으로 더 많은 기소가 이뤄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KBS 뉴스 윤범수입니다.
미 중부 지역이 북극 한파의 영향으로 강추위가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오늘까지 7,600만 명 이상이 한파 경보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KBTV 길현민 기자입니다.
금요일인 오늘은 미국 중부를 강타한 기록적인 북극 한파의 마지막 날이지만 위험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기온이 다소 풀린 느낌을 주고 있지만 북극 한파로 인한 영하의 체감 온도는 여전히 지속되고 있으며 이는 북부 국경부터 걸프 연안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80개 이상의 지역이 기록적인 추위와 영하의 체감 온도에 대비하고 있으며 중부와 북부 평원, 북부 미드웨스트 지역은 체감 온도가 영하 20도에서 영하 30도까지 내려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한파는 동파와 수도관 파열의 위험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폭스 기상학자는 바람이 기온을 더 추워지게 한다고 경고하며 북극 소용돌이 폭풍이 이번 한파를 더욱 강렬하고 위험하게 만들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기온은 토요일부터 점차 완화될 것으로 예상되며 일요일에는 따뜻한 날씨가 시작될 전망입니다. 월요일쯤부터는 전국 대부분에서 더 온화한 날씨를 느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KBTV 뉴스 길려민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행정명령을 발동해 불법 체류자들에게는 모든 연방 지원을 중단하라고 지시했습니다. KBTV 전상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1,300만 명으로 불어난 불법 체류자들을 최대한 내보내기 위해 연방정부 혜택을 전면 금지하는 조치를 취하고 나섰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행정부는 법을 따르고 납세자들이 피땀 흘려 번 자원의 낭비를 막고 장애인들과 재향군인을 포함해 미국 시민의 혜택을 보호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1996년 제정된 개인 책임과 직장 기회 조정법에 따라 불체자가 납세자 자금으로 운영되는 혜택을 받는 것을 표면적으로 금지하고 있지만 지난 수십 년간 이 원칙과 제한이 훼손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직접 지원뿐 아니라 간접적으로 로컬 정부에서 불체자를 보호하는 것, 이민 옹호단체에 지원되는 자금, 재난관리청을 통한 불체자 지원도 문제로 꼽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이번 행정명령으로 불법 체류자들은 이제 의료 지원, 특히 응급치료까지 연방 차원의 도움을 받지 못하게 됐습니다. 미 의회 예산국에 따르면 병원 응급실에서 긴급 치료를 받은 불법 체류자들에 대한 치료비로 연방정부의 메디케이드 예산에서 한 해 162억 달러를 지출한 것으로 나타나 이 지원이 끊기면 치명적인 타격을 입을 것으로 예고됩니다. 또 자연재해에 대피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등 현재 혜택이 모두 끊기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연방긴급재난관리청은 허리케인을 비롯한 자연재해 이재민들 가운데 불법 체류 신분일지라도 대피시설을 이용하고 구호물자를 사용할 수 있도록 10억 달러를 지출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민 제한단체인 CIS 이민연구센터는 불법 체류자 100만 명에게 welfare 혜택을 제공하는 데 30억 달러를 지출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현금 보조, 식료품과 렌트비, 의료비 보조 등 welfare 혜택은 영주권자도 그린카드 취득 후 5년 안에는 받을 수 없게 돼 있는데 일시 체류 허가자들이 대거 받아와 이번에 중지 대상에 포함된 것으로 해석됩니다.
불법 체류 신분 아동과 청소년 약 2만 6천 명도 법정 대리를 받지 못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부모 또는 보호자가 없는 불법 체류 신분의 아동 약 2만 6천 명이 이민법원 청문회에서 국선 변호인의 법정 대리를 받지 못할 수도 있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이는 트럼프 행정부의 예산 삭감에 따른 결과로 전국 각지 이민 담당 변호사들은 트럼프 행정부의 삭감을 비난했습니다. 일부 이민 변호사는 이민법원 청문회를 앞둔 2살 아동 사례를 들며 이 아동이 법정 대리인 없이 어떤 대응을 하겠냐고 비난했습니다. 아동 불법 이민자에 대한 문제를 담당하는 보건복지부는 현재까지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미국 기업에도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박일중 기자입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유통기업 월마트의 주가가 하루 새 6% 넘게 떨어졌습니다. 올해 실적 전망치가 시장의 예상에 못 미쳤기 때문입니다. 소비 심리 위축에 월마트는 판매 제품의 3분의 1이 수입품이라 관세로 물건값이 오르면 수익 감소가 불가피합니다. 월마트는 낮은 가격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겠지만 관세의 영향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중국에 대한 10% 관세로 순이익이 3% 줄 것으로 예상되는 애플의 최고 경영자 팀 쿡은 백악관을 찾았습니다. 아이폰은 대부분 중국에서 생산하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애플이라고 해서 면제는 없을 거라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Many, and this is a simple system. I mean, there wouldn't be any. And in the case of Apple, I gave them a waiver, an exemption in my first term.
상대국들의 맞대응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구글에 대한 반독점 조사를 시작했고 애플의 앱스토어 수수료에 대한 조사도 착수할 예정입니다. 유럽은 수입 농식품에 농약 등 생산 기준 강화를 예고했습니다.
That other countries will feel need to retaliate. The tariffs on foreign goods will be a tax on our consumers. When they retaliate, they'll be hurting themselves, but also hurting U.S. exporters.
트럼프 대통령은 또다시 관세를 많이 걷어 소득세를 없앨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려면 물가 상승과 성장률 하락을 감수해야 한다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뉴욕에서 KBS 뉴스 박일중입니다.
뉴욕 증시가 경기 둔화와 인플레이션에 대한 투자자 우려 속에 동반 하락했습니다. 다우존스는 마이너스 1.69% 내리며 올해 들어 가장 큰 낙폭을 보였습니다. S&P 500은 1.71% 내렸고 나스닥 지수는 2.20% 하락하며 장을 마감했습니다. AP통신 등 주요 언론은 새로운 공포감이 투자 심리를 위축시켰다고 분석했습니다. S&P 글로벌에 따르면 기업들이 지출 삭감부터 관세 부과, 지정학적 상황에 이르기까지 연방정부 정책 영향에 대해 광범위하게 걱정하고 있다며 정치 환경 변화로 인한 불확실성 때문에 판매가 타격을 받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LA 다운타운 인근 프리웨이에서 차량들의 돌조각이 날아들어 운전자가 부상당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캘리포니아 고속도로 순찰대 CHP에 따르면 첫 번째 사고는 어젯밤 11시 40분쯤 보고됐습니다. 큰 돌조각이 10번과 110번 교차 지점을 달리던 차량에 날아들어 앞유리를 뚫고 운전자를 강타했습니다. 운전자는 병원으로 옮겨진 가운데 애덤스 블러버드 인근 110번 프리웨이에서도 비슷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운전자는 큰 부상을 입지 않았지만 CHP는 누군가 고의로 돌을 던졌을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정부 효율부가 자동차 자율주행 분야를 감독하는 공무원 상당수를 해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늘 워싱턴 포스트가 3명의 소식통을 인용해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연방도로교통안전국은 최근 해고와 퇴직금 지급 제한을 통해 전체 인력의 약 10% 감축을 진행 중입니다. 연방도로교통안전국은 지난 1월 기준 약 800명의 직원을 고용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나가게 된 인원은 70에서 80명 정도로 전해졌습니다. 특히 자율주행차를 감독하는 부서의 경우 7명 중 3명 정도가 자리를 잃어 기존의 절반에 가까운 인력이 줄어들었다고 소식통은 전했습니다. 연방도로교통안전국은 전체 규모로 보면 다른 연방기관에 비해 크지 않지만 미 전역의 도로교통사고를 조사하고 원인을 파악해 안전성을 높이는 데 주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기업들이 재택근무를 축소하고 사무실 출근을 독려하면서 출근율이 코로나19 이후 최고치에 도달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기업들이 재택근무를 축소해 직원들의 출근율이 코로나19 이후 최고 수준에 이르렀다고 보도했습니다. 부동산 관리회사 캐슬 시스템에 따르면 지난 1월 10개 주요 도시의 사무실 공간이 채워진 비율은 평균 54.2%를 기록했습니다. 텍사스주 휴스턴이 64.9%로 가장 높았고 LA는 48.3%를 나타냈습니다. 사무실 점유율이 높아진 것은 기업들이 직원들의 재택근무를 축소하고 사무실 출근을 독려하고 있기 때문으로 이는 대면 근무가 더 효율적이라는 기업 측의 의견에 따른 결과라고 워싱턴 포스트는 보도했습니다. 일부 기업들이 여전히 유연 근무를 제공하는 가운데 사무실 출근 비율은 점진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부동산 전문가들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한국산 화장품의 인기가 높아지며 수출 규모도 매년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K-뷰티의 인기를 이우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파스텔 톤의 화사한 색감을 보유한 네일 케어 제품들. 장난감처럼 귀여운 패키지에 담겨있는 스킨케어 관련 제품들도 눈에 띕니다. 안티에이징 효과를 주는 마스크팩, 천연 성분을 활용한 제품, 운동할 때 필요한 기능성 화장품까지 K-뷰티 관련 제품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두피케어 시연 부스도 인기인데 스마트 디바이스와 연동돼 사용자의 편의성이 증대된 것이 특징입니다. 오렌지 카운티 플러튼시에 자리한 성남시 기업전시관에서 내일까지 K-뷰티 박람회가 이어집니다.
평일 하루 150여 명의 방문객들이 참석하고 있는 것으로 집계됐는데 주말인 내일은 더 많은 방문객들이 찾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나 영화를 통해서 많이 알려지게 됐는데요. 그 제품들 중에서 성남시에 있는 16개의 업체들을 저희가 선별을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소비자들은 한국산 화장품을 체험해보고 구매에 나서기 위해 이곳을 찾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미국 시장에서 뷰티 제품군은 온라인보다 오프라인 판매량이 높은 것으로 집계되고 있는데 피부에 직접 발라보는 등 개인별로 맞는 제품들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평소에도 한국 제품 너무 좋아하고 잘 쓰고 있는데 여기도 좋은 제품들이 많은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laughs> 재밌어요.
박람회장에는 경기도와 충청남도 등 미국에 사무소를 두고 있는 지자체 관계자들의 방문도 이어졌습니다. 성남시의 미국 진출 사례를 토대로 지원 방안을 찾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성남관이 잘한다고 해서 저희 모범 사례라고 많이들 지자체 사무소에서 소문이 나서 한번 둘러보고 우리 도내 기업들을 어떻게 지원할 수 있을까 하는 아이디어를 좀 얻고 싶어서 벤치마킹 차 왔는데요.
성남 비즈니스센터는 미국 시장에서 높은 인기를 끌고 있는 K-뷰티 제품을 주축으로 한국산 제품에 대한 소개를 지속적으로 이어갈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성남시에 K-뷰티 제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 K-뷰티 제품들이 미국에 진출하는 걸 저희 성남관에서 좀 돕고 있고요.
지난해 한국산 화장품 대미 수출액 규모가 102억 달러를 돌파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전통 강국인 프랑스를 꺾고 미국에 수입되고 있는 화장품 제조국가 1위에 오른 것인데 K-뷰티 제품의 차별화된 기능성과 가격 경쟁력이 시장에서 우위를 선점한 이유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우수입니다.
한국 예능 경연대회에서 입상한 한국 학생들이 미국을 방문해 한국 문화를 알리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여학생들이 호흡을 맞추며 우아한 발레 공연을 펼칩니다. 한국사단법인 세계예능교류협회는 한국의 문화 홍보와 한미 친선교류 증진을 위해 밸리 아카데미 아트스쿨을 방문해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알렸습니다.
한국인이 어떻게 삶을 하는지 말해주고 싶었어요. 미국 학교에 와서 좋고 나중에 크면 미국 학교 오고 싶다고 했어요. 한국 전통 혼례식을 잘 알아봤으면 좋겠어요. 한국에 놀러와서도 잘 알 수 있겠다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한국 학생 30여 명은 한복을 입고 K-팝 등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을 미주 지역 학생들에게 전했습니다.
한복을 입으면 조금 더 예쁘고 그다음에 세련된 느낌이 나가지고.
아이돌 연습 과정을 제가 아이돌 좋아해서 많이 봤는데 그때마다 진짜 힘들어 보이고 아픈 아이돌도 많아서 그걸 잘 알려주고 아이돌도 힘든 직업이라는 걸 알려주고 싶어요.
지구온난화의 좀 심각성이랑 문제점, 우리가 만들어서 생긴 문제들이 이제 나중에는 우리한테 문제로 온다는 걸 좀 얘기하고 싶어서.
다른 사람들한테 한국 문화를 소개하면서 서로 같은 공연 안에서 같이 하나로 되니까 굉장히 저한테는 뜻깊은 경험이고 또 제가 민간 외교관으로 활동한다는 게 되게 인상 깊었어요.
한 해 두 번씩 미주 지역 학교에서 선보인 공연은 올해로 43회째를 맞았습니다.
우리 영재들이, 청소년들이 좀 더 견문을 넓히고 자신감을 배양할 수 있는 리더십을 길러주기 위해서 매년 실시하고 있는데 많은 학생들 호응도 좋고 잘 끝난 것 같습니다.
세계 예능 교류협회는 현지 학생들과의 친선 교류를 이어가고 나아가 한국 문화를 소개하는 행사를 꾸준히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미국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배제한 종전 협상에 착수해 우크라이나가 강력 반발하고 있습니다. 김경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현지 시각 21일 라디오 인터뷰를 통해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을 다시 언급했습니다. 트럼프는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3년 동안 회의에 참석했지만 전쟁을 끝내지 못했다면서 그의 협상 참여 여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진행 중인 미국과 러시아 간 종전 협상에 우크라이나가 낄 여지를 남기지 않은 겁니다.
He wasn't invited to a meeting. I mean, it wasn't a priority because he did such a bad job in negotiating so far.
트럼프 대통령은 그러나 젤렌스키 대통령의 전화는 여전히 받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런 가운데 키스 켈로그 미국 우크라이나 러시아 특사도 소셜미디어를 통해 젤렌스키 대통령은 용감한 지도자라고 평가하면서 미국의 대화 노력을 이어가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앞서 하루 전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키스 켈로그 특사와 회동 뒤 공동 기자회견을 예고했다가 이를 취소하면서 협상이 순조롭지 않다는 관측이 나왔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도 트럼프 대통령을 강하게 비난하며 설전을 주고받았지만 미국 특사와의 만남 뒤엔 희망을 언급하며 대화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Генерал Келлог, зустріч, яка відновлює надію. Нам потрібні сильні угоди з Америкою, угоди, які справді спрацюють. Я
한편 미국 방문을 앞두고 있는 안제이 두다 폴란드 대통령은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에게 미국 대통령과의 건설적인 협력을 유지하라고 소셜미디어를 통해 밝혔습니다. 워싱턴에서 KBS 뉴스 김경수입니다.
에어프레미아가 항공 안전성을 높이기 위해 예비 엔진을 추가 구매했다고 밝혔습니다. 에어프레미아는 영국 롤스로이스사로부터 트렌트 1000 엔진을 한 대 더 구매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이번 예비 엔진 추가 도입은 항공산업 전반에 걸친 글로벌 공급망이 불안정해짐에 따라 추가적 안전장치를 마련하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이번에 480여억 원을 투자해 신규 예비 엔진을 두 대로 늘리면서 항공 안전성을 위한 이중 안전장치를 마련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에어프레미아 관계자는 고객의 신뢰를 높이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America News 마칩니다.